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QT 하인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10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합독하여서 골로새서 4장 10절에서 18절의 말씀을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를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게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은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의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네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4장 10절에서 18절인데요. 사도 바울의 서신 중에 해당하는 끝 인사 부분입니다. 오늘 골로새 교회에게 보낸 편지 마지막 부분의 끝 인사 부분인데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묵상한 결과 하나님에 대한 묵상은 이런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함께 동역함으로 교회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본문에 명확히 성부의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은 등장하지 않지만 오늘 사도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시는 하나님, 함께 동역함으로 교회를 세워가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데요. 사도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등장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강한 리더십의 소유자일 수 있고 때로는 독단과 독선으로 때로는 자신의 어떤 주장을 강하게 펼치는 그런 사람으로 인식될 수 있는 사도 바울이었지만 그가 함께 교회를 세워나갈에 있어서는 수많은 사람들과 동역함으로 오늘 역시 골로새에 편지를 보내고 골로새를 위한 그 마음, 바울의 마음을 전하고 있는 마지막 부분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먼저 10절에 나와 갇힌 아리스다고라고 이야기하죠. 이 아리스다고는 성경에 보면 많이 등장하거나 이 사람에 대해 특별히 부각된 건 없지만 사도 바울의 전도의 여행 가운데에 수많은 부분을 사도 바울과 함께했던 인물이 아리스다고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이 중에도 사도 바울과 감옥에 함께 갇히길 원하였던 사람이 아리스다고였는데요. 지금 아리스다고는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 동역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또한 이어서 바나바의 생질 마가가 나오는데 이 마가 요한에 대해서는 1차 전도 여행이 바나바의 다툼으로, 마가에 의한 다툼으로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 함께 동역하는 마가 역시 지금 사도 바울 옆에서 그의 동역자로 그를 돕고 있다는 것입니다. 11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스도라는 자가 나오는데요. 유스도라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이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함께 동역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갇혀있는 바울에게 위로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성도라면, 교회를 세우기 위한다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교회 안에서 또한 다른 성도들과 공동체 안에서 서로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리스다고와 마가, 유스도는 할례파라고 나오죠. 그들은 유대인이었지만 할례를 받은 자들이었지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입니다. 골로새 문제 가운데 있던 신비주의나 할례파의 문제 앞에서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 복음을 대변하는 그 인물들이 오늘이 아리스다고와 마가와 유스도, 그들의 예수 그리스도에 믿는 그 존재가 사도 바울에겐 큰 위로가 되었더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12절에는 에바브라가 등장하고요. 그는 골로새를 세운 개척자였지만 지금은 사도 바울을 도우면서 또한 라오디게아 지역에 있는 교회를 도우면서 여전히 골로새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 에바브라입니다. 수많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의 적용을 시키자면 저는 이런 두 가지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는 우리는 진리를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어도 여전히 진리를 따른 자면은 그런 극한의 목숨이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진리를 따르는 사도 바울 옆에는 누가 있겠습니까? 진리는 따르는 자들이 그 옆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따를 때 진리를 따른 자들이 우리 주변에 하나님은 함께 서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어떠한 복음의 어려움과 시련도 함께 동역함으로 이겨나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또한 그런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진리를 따르는 모습이 우리에게 분명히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따르며 또한 함께 모여 있을 때에도 서로 동역함으로 성도와 교회를 세워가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정욕은 봉사라는 것입니다. 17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리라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골로새 교회의 새로운 지도자는 아킵보인데요. 이 아킵보에게 자신이 맡은 그 본분을 성실히 감당하라고 마지막 인사에 이야기합니다. 우리 성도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또한 성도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신 자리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며 공동체를 세워가기 위해서 하나님 과연 나에게 부르신 자리는 어디인가? 라는 질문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하고, 또한 한 해를 돌아보며 내가 이 2021년 한 해를 돌아볼 때에 하나님 앞에 성실히 하나님의 직분을 감당하였는가? 라는 질문으로 스스로를 돌아보며 말씀으로 성찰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과 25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골로새서를 쓴 목적 중에 하나는 교회를 온전히 세우라는 것이죠. 근데 사도 바울은 내가 갇혀 있지만, 내가 고난을 받지만 이것이 교회를 위해서라면, 내 고난이 교회를 더욱더 풍성하게 하며 그것을 세울 수 있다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어떻게 한다고요? 내 육체에 채우노라. 개역 한글은 더 실감나게 묘사하는데요. 내 육체에 붓노라 이렇게 묘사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은 교회를 위하여서 성도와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또 각자의 자리에서 헌신과 봉사로 설 때에 성실히 하나님의 복음에 따르는 자로 마땅히 살아가실 수 있는 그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2021년의 마지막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모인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말씀 가운데 또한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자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의 어떤 고통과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여전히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형통하심을 허락하여 주셔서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큰 기쁨이 무엇인지 아버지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경험케 하여 주셔서 남은 고난을 채우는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갇힌 자 가운데서도 진리가 선포되는 것을 보며 기뻐하였던 사도 바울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셔서 진리를 알고 진리를 행할 때에 성도와 교회를 온전히 세워갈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심령을 풍성히 채우시는 주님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여기에 함께 모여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며 교회를 섬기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